우리는 전설 속에 존재하는 신비한 영물 초순수의
Oh, no, no.
전설 속 초순수를 끄집어내와 초순수를 찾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. 전국 활보를 헤매던 찰나 우리는 아주 의미 있는 정보를 듣게 됩니다. 초순수는 인류 최초의 모습을 간직한 원시림도 아니고 비밀기지도 아니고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. 근데 도대체 어디에
조심해.
뭘 찾으러 오셨죠? 순수한 물의 근원을 찾으러 왔습니다만. 위인이 일러준 대로 찾아가니 드디어 전설 속 신비한 영물 초순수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.
누요, 누요.
신기한 일반적인 목욕에 있는 무기질, 박테리아, 미생물, 용존가스 등을 싹 다 제거해 정제된 물만 비로소 초순수라 불릴 수 있나니. 도대체 얼마나 순수하면 이름마저 ultra pure water인 걸까 싶어. 장난감 휴대폰을 담가보았는데
어떡해.
무리 없이 신나게 작동되는 믿을 수 없는
어떡해. 다 풀어버렸네. 하랑이가 다 풀었네. 이거 어떡해.
신비한 영물 초순수는 어떤 영험한 힘을
야. 소리, 소리.
응? 휴지 버리러 갔어?
반도체 공정을 위해 꼭 필요한 초순수는 이곳 삼성전자 반도체 캠퍼스에서 직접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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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away.
반도체 초순수 한 땀 한 땀 레시피 전격 공개. 영물 초순수는 크게 정수장, 초순수 생산시설, 웹동 3단계를 거쳐 깨끗하고 꾸덕꾸덕하게 공단장을 거듭한다.
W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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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도, wet, 진도,
첫 번째 단계인 정수장부터 가보면 먼저 살균댐에서 물을 끌어와 크기가 큰 이물질을 걸러내고 살균과 응집 과정을 거친 다음 membrane 필터라는 촘촘한 막을 통과시킨다. 두 번째 단계, 정수장에서 1차로 걸러진 물을 초순수 시설로 보낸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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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때 유지하는 건 필수.
야, 야, 야.
하랑이가 열었어.
적정 온도의 물을 AC타워로 옮기고 잔류염소와 유기산소를
아, 무서워? 아, 무서워.
어, 뭐가 무서워. 어, 뭘 봤어? 응?
선어,
상어 나타났어?
다시 역삼투압을 활용한 정수한다.
선어 퉁퉁.
응. 상어가 나타났어?
아니고 순수 정수다.
선어다.
늑대 나타났어?
아니야.
아니야?
아직 순수 물에 남아있는
상어다! 도망쳐!
아빠다다, 아빠다다.
이쯤 되어야 마침내 초순수라 불릴 수 있게 된다.
도망쳐!
아빠 타.
초진수로 단계
아빠 타.
아빠 타자.
끝났다.
<laughs>
겁나 큰 살균기로 박테리아나 저분자 유기물들을 쇽쇽 제거한다.
와. 비행기, 아빠 비행기.
이제 진짜 마지막이다. 기체만 빠져나갈 수 있는 필터를 통해 남은 용존가스를 제거한다.
엄마, 타자.
응. 아빠 기차 타자.
걸르고 걸러주고 또 걸러주고 걸러주고 초진수 살균을 얻게 되면
칙칙폭폭 이거 타자. 얍.
나는 이거 타지.
<laughs>
이제서야 반도체 공정에 쓰이게 된다.
야, 움직인다. 출발. <laughs>
맞단다, 맞단다.
엄마도 앉을까? 엄마 어디 앉을까? 앞에 앉을까? 뒤에 앉을까? 뒤에 앉을까? 알았어. 얍.
드디어 다
야. 출발.
다 옮기죠.
응, 움직여.
쭉.
움직여.
여덟 번째 영접하는
아! 움직여. <laughs> 출발.
따뜻한다.
도착했습니다.
나는 이제
도착했습니다.
일어나야지.
큰절 올리나이다.
어디 너는 엄마 이제 타자.
응, 이거 타자.